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북성로 오토바이 골목 인근에 자리한 내고향 돈가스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왕돈가스예요. 초로의 부부께서 함께 꾸려가시는 정겨운 공간입니다. 낡은 가게 곳곳에 두 분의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있더군요. 십 년 전만 해도 내고향 매운탕이라는 간판을 달고 영업하던 곳입니다. 보해양조에서 제공한 차림표에도 그때 그 시절의 흔적이 남아있네요. 먹은 것도 많고 먹어야 할 것도 많았던 관계로 왕돈가스만 한 접시 부탁드렸습니다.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시큼하게 잘 익은 깍두기와 시원한 배추김치를 찬으로 내주셨어요. 스프가 아닌 우동국물이 등장한 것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그 맛이 예사롭지 않아 아쉬움이 덜했습니다. 단무지 오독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마침내 오늘의 주인공인 왕돈가스가 보무도 당당하게 등장했어요. 나이프를 통해 전해지는 바삭함이 식욕을 용솟음치게 합니다. 냄새는 또 얼마나 기가 막힌지 밥이 도 돌아앉을 것 같더군요. 소주 한 잔 털어놓고 토요일 밤의 열기보다도 뜨거운 열기를 발산하던 돈가스 한 점 입에 넣어봅니다. 육즙을 고스란히 머금고 있는 돼지 등심의 퀄리티가 인상적이네요. 소스도 범상치 않습니다. 돈가스 소스와 우스터 소스의 중간 어디매쯤 있을 법한 맛이었는데 흔히 접할 수 있는 맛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녁이 되면 의무감으로 통화를 하는 오랜 연인들 마냥 익숙하게 느껴지더군요. 기름기 잘 잡은 까슬까슬한 튀김옷 또한 칭찬을 아껴선 안 될 수준이었습니다. 좋아라 하는 케첩 뿌린 양배추와 반가웠던 베이크드빈도 곁들이고 고슬고슬하게 잘 지은 흰쌀밥과 투박하게 버무려낸 과일 사라다도 집어먹어가며 순식간에 큼지막한 돈가스 한 접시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은 뒤 입가에 묻은 소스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